남잔데 여자인 사주인 엉아들 있지. 영안이 열려 있거나 약간 여자 여자한 엉아들 보면은 기가 약해요. 그럴 때는 영안이 열려 있어서 귀신들이 잘 따라 붙어요.
음, 음,
자꾸 자학을 해. 자학을 하고 긁어버리고 술만 먹으면은 남자처럼 이렇게 하고, 그리고 귀신이 보이면 자꾸 귀신이랑 대화를 해. 귀문관살이라고 있어요. 귀신이 들어오는 그런 살이 있어요.
네. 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플리즈. <laughs>
귀신을 달고 다니는 사람들인가 주제가. 그러니까 죽은 영가가 따라다니는 사람들. 그러니까 그 스님께서도 예전에 한번 말씀해 주셨는데 유난히 잘 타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형 같은 형제여도 우리 형은 괜찮은데 내가 타는 경우도 있고.
보통은 난 동자인데, 어떻게 되냐면은 집안에 조금 이렇게 타는 기질이고 음양의 조화가 바뀌어서 남잔데 남자 사주인데 여자인 경우는 괜찮아.
아, 안녕하세요. 네. 음,
근데 남잔데 여자인 사주인 엉아들 있지. 영안이 열려 있거나 약간 여자 여자한 엉아들 보면은 기가 약해요.
음,
그럴 때는 영안이 열려 있어서 귀신들이 잘 따라 붙어요.
음,
그러면은 귀신이 터에 가도 있고 이사를 가도 있고 조상 중에 억울하게 돌아가신 분들이 있어요.
음, 음,
그런 분이 따라다니면은 그게 계속 따라오면은 결국은 우리 언니 같은 사주가 되거나 아니면은 귀신에 그게 돼가지고 들려. 며칠 전에 왔던 언니는 남자 사주야.
음,
근데 이게 자기는 연예인이 되고 싶은데 그거를 못하니까, 엄마가 못하게 하니까 자꾸 자학을 해.
음, 음,
자학을 하고 긁어버리고 술만 먹으면은 남자처럼 이렇게 하고, 그리고 귀신이 보이면 자꾸 귀신이랑 대화를 해.
음,
그래가지고 그게 안 돼서 주체를 못해서 여기 왔었거든요. 이틀 전에. 이제 그런 유형들은 귀문관살이라고 있어요. 귀신이 들어오는 그런 살이 있어요.
네. 어,
그런 분들 보면은 화개살이라고 연예인 되는 사주도 있고 남자 관계 복잡하는 언니아들이 있거든.
네.
그런 언니아들이 많이 걸려요.
어, 그러니까 그 귀문관살이 또 이제 열리는 시기도 있잖아요, 선생님.
네.
이 시, 네.
보통은 보면은 고등학교 들어가실 때 19수, 29수 이렇게 갈 때도 있고, 남자인 경우에는 혼자 있는 경우를 좋아하는 사람들, 이상한 거 보고 그리고 이상한 데 가가지고 음침한 데 가서 즐기는 사람들 있죠.
음, 네.
그런 사람들 잘못되면 묻어가지고 굉장히 뒤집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음, 음,
그럴 때는 그렇게 있으면 잘못하면 집안이 쫄딱 망하거든요. 그러면 풀어도 풀어도 계속 영가들이 따라 붙어요.
음,
그러니까 그런 데는 안 가는 게 좋아. 왜냐면 저승터가 있죠.
음,
산엔 저승터가 있기 때문에 그 터는 건들지 말아야 되는데 가게 되면은 뭔지도 모르니까 묻어서 안 좋아질 수가 있죠. 근데는 안 가는 게 좋아.
음.
응.
그 동자에게서 딱 보셨을 때 막 끌고 다니는 사람들 있잖아요.
응, 응.
그 영가들을.
많이 묻어 들어와. 그러면은 많을 때는 막 다리에도 타 있고 어깨도 타 있고 눈을 가리고 할머니 짓을 하게 되고 할아버지 짓을 하고 알코올 중독되면 술을 계속 마시게 만들어.
어, 어,
그러면은 그 재수 안 붙었다고 얘기하잖아.
네.
그런 사람 되게 그러면 안 돼. 음한 거는 계속 음한 데만 쫓아다녀.
음,
그렇게 가면 안 돼. 그런 거는 이렇게 절에 가서는 안 되면은 이런 데 와서 풀고 다시 이렇게 사야 돼.
음, 음,
그러면 괜찮은데 그걸 또 즐기고 계속 그러잖아. 그럼 또 따라와. 그런 거 하면 안 돼.
음.
그러면 계속 그렇게 되면은 죽을 때까지 계속 귀신이 왔다 갔다 해. 그러면은 단명해요.
아, 빨리 동자에게 도와주셔야겠네요.
뒤집어져요.
그런 분들 보면.
그런 건 우리 언니야 할아버지 할머니가 하는 거고 나는 실려서 보여주는 거 얘기만 해주고 난 동자니까 그런 거 무서운 건 아니야.
아, 아, 감사합니다.
응.